Thank you. 밥 저거 어떡할 거야? 싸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시 아까 그 미소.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고 그러는데 개고생 맞습니다. 그냥 하루도 조용하게 순탄하게 지나간 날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또 떠나나. 날씨가 아주 오락가락 하는데 운전하기는 좋습니다. 재밌습니다. 하늘이 완전 끝내줍니다.
Memories of a life that's been
여기는 밤 늦게까지 열려 있을 테니까 나갈 수 있다 그냥.
응. 그래.
비는 안 오는 것 같아. 사람들이 우산을 안 썼어, 다행히.
<laughs>
비 안 오지?
응.
네.
네.
어디 갈지 정한 거야? 우리 그냥
한번 포틀랜드 시내 걸어보려는 거지 뭐.
호텔은 찾을 수 있겠어? 여기 호텔이야. 두고두고 잊지 못할 호텔. 오, 멋진 호텔. 오케이.
3, 2, 1.
Thank you very much.
정말 배우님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저희가 나오네. 오랜만에 우리 둘이 같이 가는 거 하나 찍을까? 찾아 굉장히 좋아.
포틀랜드를 다운타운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거 봐. 여기는 아이폰 애플 스토어인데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중에 제일 큰 매장입니다. 여기는 명품 거리 같아요. 오늘은 포틀랜드에 장장 운전을 3시간 이상 하고 와서 피곤한 관계로 to go해서 호텔 룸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와우! 시저 샐러드가 세상에 완전 건강식인데 이렇게 많이 주다니요. 가격도 여기는 호텔 바에서 주문을 했더니 가격도 저렴해요. Wow. 다음은 뭘까요? Public Marketplace에서 주문했던 clam chowder인데 이거는 대박 사건! 이렇게 큽니다. 오늘 완전 배불리 먹고 잘 수 있게 됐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Bon appétit! Good morning, everyone. 오늘은 드디어 포틀랜드의 원조인 커피숍 스텀프타운에 갑니다. 생각보다 호텔에서 가까워서 가기가 부담이 적을 것 같습니다. Let's go! 여기는 일단 LP판으로 틀어주는 음악이 너무 좋습니다. 들리시나요, 음악이? 여기는 Stumptown Coffee Roasters에서 주문을 하고 커피를 가져와서 에이스 호텔에서 먹을 수 있는 이거. 그리고 사람도 여기 많지 않고 여기에서 가장 유명했던 헤어벤더 커피로 만든 카푸치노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색깔이나 요거 보면 라떼 아트가 엄청 진하고 예쁘죠? 빈속에 먹기가 그래서 요거 조금 먹어보고 입가심하고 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 달달구리하고 마늘이 들어서 마늘빵에 가까운데 아주 독특하게 맛있네요. 마늘빵인데 먹는 거는 약간 시나몬 롤 먹는 느낌도 나고, 이제 입가심을 하고, 카푸치노가 또 이런 맛을 갖고 있다는 게 참 미국에서 제가 제일 먼저 느끼는 게 커피 맛이 엄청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꼭 그 스팀한 폼 때문만도 아닌 것 같아요. 커피 자체가 갖는 고유의 그 부드러운 맛. 여기는 좀 산미가 그렇게 강하지도 않으면서 깊은 맛이 나는 산미예요. 제가 볼 때는 진짜 연구를 많이 하고 그 에스프레소 베이스를 정말 잘 한 후에, 구축한 후에 스팀을 잘 해갖고 만든. 그리고 원래 카푸치노 잔은 너무 크면 안 되거든요. 여기는 그 잔에 대해서도 아주 충실한 것 같습니다. 카푸치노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태리가 커피 종주국인데 이제는 미국이나 일본 또 우리나라한테 많이 뒤처지지 않을까 <laughs> 하는 그런 생각마저 듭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는 single origin으로 straight로 El Injerto Bourbon이라는 과테말라산 커피를 시켰는데 Oh, it's perfect. 와, 우리가 이제 드립해서 마시는 커피에서나 느낄 수 있는 그런 아메리카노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 신기해요. 이따 가서 한번 다시 물어봐야 되겠어요. 이거 추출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합니다. 과테말라산 커피들이 갖는 특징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주 커피를 약간 light, medium light 정도 볶은 것 같아요. 근데 맛은 엄청 깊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아마 마시면 이게 무슨 커피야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그런 커피 맛을 구현해낸 것 같습니다. 산미가 거부감 있는 사람들도 요거는 조금 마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과테말라산에서 이런 산미를 낼 수 있다는 게 아주 저는 놀랍습니다. 이런 데선 하루 종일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포틀랜드를 오늘 떠나야 하는데 가기 싫어지는 곳입니다. 어쨌든 미국 3대 커피 중에 StumptownCoffee Roasters 도장 깨기 완성! 스텀프타운 커피 로스터스에서 나와서 이제 다시 호텔로 가는 중입니다. 아까 이 짐벌이 고장이 나서 제대로 촬영을 못했습니다. 지금은 커피도 마시고 기분도 훨씬 좋아져서 부지런히 이제 호텔로 가서 우리 어디로 출발? 샌프란시스코까지 장장 아주 긴 시간을 운전해서 또 가야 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는 거야?
글쎄요, 이게 인생이 어떻게 보면 짧기도 하지만 지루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적당한 이런 긴장과 또한 텐션을 유지하는 그런 약간 스릴 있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것이 생각보다 또 자극이 되고 동기부여도 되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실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고 그러는데 개고생 맞습니다. 그냥 하루도 조용하게 순탄하게 지나간 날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또 떠나나. 우리 인생이 노마드죠. 근데 저는 특별히 이번에 커피 노마드를 추구하며 나와서 그런지 커피만 마셔도 피곤했던 거 힘들었던 게 싹 사라지고 기분 좋아지는 걸 보면 제가 커피를 정말 좋아하기는 좋아하나 봅니다. 저기 멀리에 푸드트럭들이 벌써 나와서 음식을 팔고 있고 여기 스벅도 한번 들어가 볼까 싶긴 한데 시간이 될까요? 저기는 건너편에는 에스프레소 바가 아예 또 저렇게 건물에 백화점 앞에 있습니다.
아, 여기 이거 있다, 여보. 여보. 포틀랜드 머그. 요거는 오레곤. 오레곤. 산다면 어느 거 사고 싶으세요? 오레곤 or 포틀랜드? 어? 오레곤. 아, 이거 French press가 이렇게 또 새롭게 나왔네요, 요거. French press. Yeah, it's a recording. Yeah, gimbal.
Little, tiny, very.
Yeah. How often do you usually drop by this Starbucks?
Well, I'm not from here, but so we're visiting, so I come every morning because I'm out of town.
Ah, okay.
Yeah.
<laughs> So you love Starbucks?
Yeah, I love coffee, period. But yeah, so
I went to StumptownCoffee Roasters. Yeah, excellent.
Stumptown, yeah. Is that good? Very good. Yeah, Stumptown's also very good.
Pretty good. Okay, enjoy your trip.
You have fun too.
Uh-huh. <laughs> 저 외국인들은 이렇게 관광객들이나 낯선 사람들에게 이렇게 거부감 없이 같이 말해주고 반응해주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는 저같이 되게 외향적인 사람도 저렇게 말 시키는 게 조금 가끔 주저할 때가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서 제가 더 자유를 여기 자유의 나라 미국에서 아주 만끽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 비 온 뒤에 상쾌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다닐 때는 비가 안 와요. <laughs> 카페나 어디 밥 먹으러 <laughs> 들어가 있으면 비가 오다가 나오면 비가 또 그치고. 여기 우리 호텔인데 걷다 보니 호텔에 <laughs> 벌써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히려 사진 건졌어.